먹을 거지롱. 떡들이 잘 찍어.
아니.
우린 안 찍어줘, 진.
아직 아직 아직. 그래.
네?
안녕하십니까?
이제 어디로? 이제 왜 이렇게 뜨... 아.
빨리 앉아라.
니 올라가는 것도 아니야.
졸업생, 졸업생. 나도 이제 졸업생, 졸업생.
왜 뭐야 왜 뭔데 뭔데 왜?
그때 진짜 잘했어.
어? 어디로 가냐고?
예.
자.
어... 예. 아야.
우리 감독님 인사 말씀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나진호 감독입니다. 이런 큰 자리를 만들어 주게 해주신 이제 부모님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. 대답 소리가 좀 작네요. 알겠습니까? 네. 애정하고 제가 정말 아끼는 우리 선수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. 삼월쯤이었습니다. 정우 준민이를 처음으로 클럽 선수단에 입단시켰습니다.
어, 그날 기점으로 그해 여름 무경이, 그리고 겨울에 민욱이부터 시작해서 성현이, 윤협이, 정훈이, 태현이, 승엽이, 부건이, 그리고 어, 올 여름에 만난 합성 아이들 연동이, 하람이, 준형이, 강현이, 시우이까지 어, 제가 온전히 지도하는 팀의 제 선수들이 되었습니다. 이천십구 년 당시 이십 대였던 저는, 어, 저는 어리고 초보 지도자 감독이었습니다. 어, 주말마다 아이들 데리고 정말 전국 방방곡곡을 다 돌아다녔고 많이 서툴고 부족했던 저에게 믿음 하나로 저를 믿고 기다려준 아이들과 부모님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함께 성장한다라는 의미를, 어, 이 아이들을 육성하면서 많이 느꼈습니다. 그리고, 어, 내년부터는 이제 마산합성 에프씨로 우리가 팀명을 정확하게 하고 한 팀으로 나가게 되는데, 어, N_FC 사 기 아이들은, 어, 어쩌면 이 팀의 마지막 기수가 되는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저에게는 어느 기수보다 특별한 아이들이 되었습니다. 어, 시즌 중반부터는 이제 팀의 중대한 결정을 내리면서 합성축구부와 팀을 합병하여서 함께 맞는 큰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. 좀 많네요. 어, 그러한 결정을 내리기까지 부모님들이 온전히 저를 이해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에, 어, 이런 것도 시도해 볼 수 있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어, 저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저도 매번 지도자로서 큰 행운인데 항상 감사할 뿐입니다. 어, 합성 아이들과는 이제 칠월 중 우리가 다 같이 만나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새로운 감독을 만나면서 좀 많이 혼란스러웠을 텐데, 어, 저를 믿고 아이들이 함께 노력해준 결과, 어, 여름에 큰 대회 하랑대기에서도 좋은 성적으로 잘 치렀고 경남 권역 리그에서는 마지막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면서 우승이라는 소중한 추억을 선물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는 제 인생에서 정말 가장 기억에 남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졸업생들도 앞으로 살아가면서 좋은 일도 힘든 일도 정말 많을 텐데 힘든 일이 있다면 언제든지 찾아와서 함께 힘듦을 좀 공유할 수 있는 관계가 되었으면 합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아이들에게 전합니다. 제자들아, 어딜 가든 항상 응원할, 응원할게. 사랑한다. 감사합니다.
졸업생입니다.
어, 그 인사 말씀을 제가 뭐 따로 크게 준비하지는 못했는데요. 어, 일단 어, 바쁘신 와중에 저희 팀 아이들을 위해서 송년회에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어, 감사 인사 드리고 싶고요. 어, 올해 저희 어, 팀 선수 전체 아이들이 어, 각종 대회 및 리그에 참가해서 어, 좋은 성적을 냈을 뿐더러 어, 아이들이 안 다치고 큰 부상 없이 어, 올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. 또 특히 올해는 저희가 팀이 합쳐지면서 어, 서로 다른 두 팀이 어, 한 팀이 되어가는 그런 시간들이 참 소중하고 어, 특별했던 어, 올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 과정에서 뭐 저희 코칭 스태프뿐만이 아니라 어, 저희를 항상 믿고 따라주는 우리 선수들, 그리고 항상 아이들을 위해서 희생, 희생해 주시고 어, 저희를 믿어주시고 이해해 주시는 학부모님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짧은 시간에 어, 한 팀이 되어서 어, 어, 전국적으로도 어, 좋은 팀, 강팀이, 아, 강팀으로 거듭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요. 어, 올해를 토대로 어, 저희가 내년에도 어, 더욱더 어, 좋은 팀으로 어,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어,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어, 오늘 송년회 어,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어, 따뜻한 송년회 됐으면 좋겠고 올 한 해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다, 다 왔습니까? 다 올라왔습니까? 앞으로의 각오, 뭐 소감 이런 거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
어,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고 큰 무대에서 어, 뛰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N F C 십 번 주장 한무경입니다. 중학교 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만월산 에프씨 십일 번 주장 김민현입니다. 어, 중앙중 가서 다른 애들보다 더 잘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N F C 오 번 남윤엽이라고 합니다. 중학교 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N F C 팔 번 이준민입니다. 어, 축구선수가 돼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마산합성수 원 문강현입니다. 중학교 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똑같은 말 말고 좀 잘해봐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마산합성 에프씨 칠 번 이연동입니다.
좋은 말 해봐, 좋은 말. 좋은 말 해봐, 좋은 말.
축구선수, 축구선수 돼서 어머니 아버지한테 보답하겠습니다.
오, 멋있는 말 해봐.
안녕하십니까. 마산합성 오 번 박시율입니다. 어, 축구, 꼭 축구선수가 돼서 감독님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김정우입니다. N F C 사 번 김정우입니다. 좋은 선수 돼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경남 N F C 서민욱입니다. 앞으로 좋은 축구선수가 돼서 어, 부모님께 보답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N F C 십구 번 김부건입니다. 어, 그 좋은 중학교 가서 가서 좋은 선수 되겠습니다.
아니, 중학교
안녕하세요. 어? 아, 어? N F C 일 번 이성현입니다. 어, 나중에 축구선수가 안 되더라도 어, 열심히 일해서 부모님께 보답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N, 뭐야? 안녕하십니까. N F C 십오 번 이승현입니다. 좋은 중학교 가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마산합성 일 번 안하람입니다. 마산합성이라는 팀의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N F C 구 번 김태현입니다. 중학교 가서도 N F C 때처럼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일동 차렷 경례. 자, 일동 차렷 경례.
어? 어, 각자 각자 가보세요.
사진이 더 낫네.
사진 한 판 찍어주세요.
벗어라. 마스크 다 벗어.
고맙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자, 이제 크게 하나, 둘, 셋. 작아요. 하나, 둘, 셋. 큽니다. 하나, 둘, 셋. 그 잠시만요. 이제 선수들.
이거 이거 이거. 꺼졌어요.
뭔데?
편지.
네가 쓴 거가.
아니, 애들은 다 같이 했어.
얘들아, 줄 서라, 줄! 아니요, 맞아요. 계속 떨어져가지고. 아, 아니.